조카를 보러 언니 집에 왔는데 오자마자 조카가 자는, 그래서 밥을 먹고 있습니다. 한 40분 자야 한대요. 나는 밥을 먹어야지. 아, 근데 너무 피곤하다. 아, 눈이. 오면서 당 떨어질까봐 지우랑 놀라고 아이스크림도 먹고 왔는데. 짠. 먹고 왔는데 자네요. 이것도 저희 언니 패드인데 처음 써보지만 언니의 비밀번호는 항상 같다는 이걸로 유튜브 봐야지. 왜냐면 제 패드로 찍고 있거든요. 뭐보징. 자, 언니 밥 먹었어?
내 거 아니야?
비밀번호를 내가 바로 맞춰버렸지 뭐야. 왜 정말. 언니 내 브이로그 출연할래?
아니.
<laughs> 아, 난 오면서 당이 너무 떨어지는 거야. 뭐야? 그래서 오면서 아이스크림까지, 왜냐면 왔는데 내가 또 언니 나 너무 힘들어 이러면.
아이스크림 사왔어?
어, 안에 있어.
우리 집에 아이스크림 많은데?
라라스윗 없잖아.
아?
라라스윗 없잖아.
라라스윗이 뭐야?
내가 좋아하는 거.
아이고, 그게 뭐야? 그게 뭐야?
언니 근데 좀 빨리 잠든 거 같은데?
지우 원래 되게 빨리 잔다.
나는 착하네.
눕히자마자 잔다.
어? 살이 엄청 빠진 줄 알았는데 살 좀 더 찌진 것 같은데요, 이제?
왜냐면 아저씨 나
먹고 움직이질 못해서 그렇지.
그것도 그렇고 지우 재우고 먹으니까 맨날 9시에 먹 밥을. 저녁 밥을 9시 반, 10시 이럴 때.
근데 언니가 먼저야. 내가 좀 이따 어깨 주물러줄까? 언니 나 이거 빨아? 언니 근데 나도 좀 살쪘거든?
지금 머리가 예쁜데?
지금 길이가 이쁘다고? 근데 내가 1월 달부터 운동했잖아.
그게 뭐야?
근데 몸무게가 안 떨어지는 거야, 계속.
나랑 똑같은 거야 지금 몸무게가?
아, 그래, 근데 대박인 게 뭔지 알아? 몸무게가 왜 안 떨어지지 했는데 체지방률은 5나 낮아졌는데 골격근량이 2나 올렸어.
더 떨어졌네?
그래서 몸무게가 대박이지.
골격근량 올리기 힘든데. 야, 지우 깼잖아.
조용히 해야겠다. 잠들었지.
아니.
헌 오빠 안 졸리는 것 같은데?
졸려. 바로 잠들었었어. 근데 원래 이 자세로 안 자는데 지금 이 자세로 재워가지고 깬 거야.
응. 뭐해?
왜냐면 팔 때문에 못 자 이러면.
어른 같아 하는 행동이. 아, 졸려 죽겠는데 이러면서. 힘들진 않아?
힘들어.
힘들지? 일하는 게 힘들어, 애기 보는 게 힘들어?
애기 보는 거.
아,
일초의 망설임이 없어.
진짜 그 정도로?
나 애는 아니 일은 20시간도 할 수 있어.
좀 조용히 하고 있어야겠다, 부엌 여기서도.
조용히 하고 있어.
응.
네, 다시 자던 자세로 돌아가야 돼.
그냥 밥을 먹고 온 것 같아요. 언니네서. <laughs> 하하.
조카가 좀 계속 자서 밥 먹고 얼굴 잠깐 보고 집으로 귀가했습니다. <laughs> 오랜만에 브이로그인데 여러분 잘 지내시죠?